팔백에 장, 장기 보유예요. 천삼백 원. 매집을 오랫동안 했네. 회사가 아, 재무만 이상 없으면요 수익으로 돌아서요. 자, 상폐만 없다면 수익 가능성이 있다. 자산 대비 사십삼 퍼센트 저평가고요. 오백삼십칠억짜리 흑자. 아. 자, 이제 식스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어, 부채 비율은 삼십 퍼센트. 어, 어, 재무구조는 아주 좋네요. 어, 더 사세요. 어. 자, 더 사시고 싶으면 더 사셔서, 어, 단가 낮추시고요. 어, 들고 가세요. 일 차적으로는 어디까지 가냐? 여기까지는 가요. 어디까지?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는 올라가겠네요. 천육백 원짜리, 천육백 원까지는요. 그리고 좀 더 들고 가시면 그 이상으로 갈 수도 있어요. 어디? 그 다음엔 여기까지 가겠죠. 이천칠백 원대까지도 갈 수 있겠네요. 자, 단기적으로는, 음, 천육백 원, 그 다음, 음, 단기적으로는 이천 원, 그 다음 자리는, 어, 이천칠백 원. 아, 들고 가세요. 그리고 돈 있으시면 더 사시고요. 어, 지금 현재 한 칠백 원, 어, 칠백 원이 한 육, 오백 원, 오백 몇십 원 이렇네요. 오백 한 칠십 원. 야, 그러면은 한 사십 퍼센트 이렇죠? 어, 사십 퍼센트 이랬는데 따고 나올 수 있어요. 들고 가세요. 이 자리는 돌파할 가능성이 엄청 높아요. 어, 들고 가야죠. 어, 매집을 하다가, 음, 지수가 떨어지니까 한 번 더 떨어뜨린 거예요, 이놈들이. 어, 그리고 얘네들이 돈이 많아요. 어, 돈이 많은 애들이, 애들이 공통적으로 돈이 뭐 많은 애들은 여러분들을 괴롭힌다, 안 괴롭힌다, 괴롭힌다. 어. 회사 자산이 많잖아요. 자산이 천억이야. 천오십억 있네요, 자산이. 부채 뺀 나머지 자산이 천오십억. 음, 부채 비율이 삼십 퍼센트, 유보율이 사백이십 퍼센트. 회사의 돈이 약 팔백 몇십억 있어요. 어, 원자재하고, 원자재하고 돈이 팔백 몇십억 있어요. 이 주가보다 더 많이 있어요, 회사의 돈이. 어, 주가는 오백억짜리인데 회사에 팔백억 있다. 어. 아, 무조건 더 사야지. 이런 거 뭐 걱정을 해. 에, 천구백에 샀던 천팔백에 샀던, 어, 들고 가야죠. 장기로 싸워야죠. 들고 가야 돼요. 싸우세요. 아, 돈 있으면 갖다 버. 이런 거는 써님. 돈, 돈 있으면 갖다 부라고요. 부면은 이런 애들은 많이 가요.
알았죠? 갖다 부세요. <clears throat> 빚 얻어서 넣지 말고 돈 있으면 갖다 사. 예. 주식으로 백 퍼센트예요. 갖고 있어요. 그러면 대출 받아서 하-, 대출 받아갖고 예를 들어서 신용 쓰고 이런 건 하지 마요. 어. 신용, 신용은 쓰지 말고 내가 돈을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대출 받아서, 어, 월 납입, 이자를 납입할 자신이 있어. 그러면 은행 대출 받아서 넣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신용이나 미수, 그 다음에 스탁론, 이거는 절대 쓰면 안 돼요. 알았죠? 네. 아, 그거는 아니고 집 팔고 땅 팔고는 아니고. 음, 동토기님. 네. 음, 음. 아, 그래. 주제에 맞게만 딱 해요. 어. 욕심 부리지 말고. 딱 내 신용 한도 내에서만 딱 해. 그게 그래야 버텨. 어, 빚을 얻어서 하는 순간 많이, 예를 들어서 내 능력의 한도에 오버되는 빚을 얻어서 하는 순간 아작해. 첫 번째로 빚을 얻는, 예를 들어서 내가 대출을 은행에서 받아 받더라도 어, 얘네 이 증권사 통해서 받는 거는 절대 하면 안 돼. 첫째, 이자도 비싼 거, 비쌀 뿐더러 신용이 들어가는 순간 얘는 다 알아. 신용부터 죽여.